네, 요즘 맨발 걷기가 건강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도심 공원이나 산책로 등에서 맨발로 걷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.
파주시가 도심 인근 공원에 맨발 황톳길을 개장했습니다. 전병천 기자입니다.
파주시의 한 공원에 조성된 산책로입니다. 주민들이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. 남녀노소가 모여 맨발로 흙을 밟으며 자연을 온몸으로 만끽합니다.
맨발로 걸으면 벌써 가벼운 게 느껴지고요. 그러니까 모든 게 편해져요.
특히 맨발 걷기는 발바닥을 자극하는 지압 효과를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인기가 높습니다.
다리가 좀 덜 아프고 쥐가 나던 게 안 나고 뭐 좋은 거지요.
파주시가 주민 제안을 통해 문발 신바람 맨발 산책로를 개장했습니다. 유휴 공원 용지를 활용해 조성된 산책로에는 170m 규모의 황톳길과 세족장을 비롯해 맨발 걷기에 필요한 각종 시설이 들어섰습니다.
올해 8군데 먼저 좀 산책길을 오픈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첫 8군데 중에 처음이고요. 다양한 맨발 산책길을 지금 만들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우리 시민들께서 건강하게 일상의 생활을 하실 수 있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파주시는 올해 총 6억 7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맨발 산책로를 지속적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.